인천공항 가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씻고 왔습니다. 뿌이. 뭐예요? 뭐예요? 이거 라이브예요?
SBS 취재 나왔어요.
네, 드디어 오키나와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는 렌트카 받으러 왔어요. 렌트카. 무슨 차일까요? 무슨 차일까요? 오빠 차. 오, 야. 야, 차. 이거 뭐야? 이거 뭔 차냐? 지렸다. 존나 좋은데? 네. 맵코드 치고. 따라라따. 저희 숙소는 이게 옷장이고요. 침대는 딱 3개. 3인실. TV. 뭐야, 이거. 야경 좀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 야경 좋대죠, 진짜. 현재 시간 12시 47분입니다. 숙소에 짐 풀고 맛있게 저녁을 먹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맛있는 음식들이 많았는데 개인적으로 입맛에 잘 안 맞았습니다. 내 일정은 이제 스쿠버 다이빙. 또 뭐 있지 우리? 네, 스쿠버 다이빙이랑 내일 몰라. 네, 스쿠버 다이빙 할 거예요. 이렇게 영상 봐주세요. 여기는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출근길 나섭니다. 아기 어른들 포함한 다 부지런해 보이죠? 우와, 이쁩니다 진짜.
지나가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침 인사 おはようございます랍니다. 예. <laughs> 예, 저희가 이제 외곽에서 이제 큰 도로를 빠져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7시 46분. 오키나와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호텔 인근의 주변이거든요. 이게 아침부터 일찍 나온 이유가 일본의 향? 냄새라든지 바다 향을 한번 맡아보고 싶어서 한번 나왔습니다. 바다가 어디 있냐고요? 바다 저기 앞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 보이나? 아무 거기에 있어요. 아까 저희가 아침에 사온 편의점 음식들입니다. 존나 맛있어요. 오, 이게 seafood 라면. 아, 날씨 미쳤다.
450m 가서 우회전.
오, 핑크핑크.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웨더 좋대.
이쁘다.
속도 늦춰주는 게 더 깜깜하다.
와, 진짜 구름 존나 이쁜데?
가면 한국 사람 많겠지? 성지니까. 야, 피앙세
이 삐양새는 불어 아니야, 불어?
피앙세? 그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여보? 자기 이런 거?
여기는 아메리칸 빌리지입니다. 아우, 주변 풍경이 너무 정말 예뻐요. 이제 저녁에 여기 근처에서 밥을 먹을 건데 엄청 신나요. 너무 신나요. 와, 진짜 이쁘죠?
야, 저 화분 옆에 서라.
오케이.
너무 어두워지면 나중에 진짜
뭐지?